세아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요?
고기.
고기요?
아니고.
어.
음...
응?
김부각.
김부각? 김부각이랑 또 뭐 먹고 싶어요? 네? 또 뭐 먹고 싶어요?
고기.
고기?
고기.
무슨 고기?
어.
어, 어디 있어?
이 카센터 앞에.
세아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요?
고기.
고기요?
아니고.
어.
아, 배고파. 힘들다. 자기 안 고프나?
빵 세 개나 먹고?
아, 힘들어. 기운 뚝 떨어졌어.
그거 어떻게 밥, 밥부터 먹어?
김부각?
아니, 일단 가야지.
김부각이랑 또 뭐 먹고 싶어요? 또 뭐 먹고
새로 올린 거야?
그러네. 지금 올렸네. 뭐, 뭐, 뭐. 그래도 뭐 저 간식이라도 좀 먹어야지. 그러면 못 움직이잖아.
일단 가, 가자.
<laughs> 어디로 가?
거기 어딨지?
응? 아이고 병원에 가서 뭐 한다며.
응. 거기 가봐. 거기 가면 뭐 간식 먹을 거 있어. 덩어리잖아. 아니, 미숫가루를 같이 먹어야 되나 봐. 빵만 먹어갖고는 안 되나 봐. 아, 갑자기 기운이 뚝 떨어지네, 마지막 시간에. 왜, 왜 켜놨어?
기본으로 이렇게 키워놓는 거야. 이게 나이 들어서 이런 걸 보면은 아, 요때는 이런 이런 이렇게 살았구나 이런 게 좀 알 거 아니야.
<laughs>
치매 치매 순아 치매 오고 아 순아가 아 순아가 치매 올 것 같단 말이야.
그럼 자기가 교육받아야 되는데. 아, 힘들어.
그러니까 아유, 머리 자른 거 안 나오잖아. 이렇게 올려야지 머리 자른 게 나오지.
아, 머리 자른 거 음, 아직 조금만 더 있으면 더 자연스러워져.
아이,
고기 주는 냉면집인데.
<laughs> 냉면을 먹으면 고기를 주는 거야? 고기 먹으면 냉면을 주는 게 아니라?
아니, 그 냉면에다 고기 얹어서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.
아, 아, 맞아, 맞아.
그거. 아,
아니, 그러면 뭐 좀 먹, 뭐, 그냥 빵이라도 하나 사 먹지.
아유, 마지막 시간 수업 끝나니까 갑자기 확 기운이 떨어진 거지. 우리 일로 가는 거야?
빵빵은, 아니, 그냥 빵빵 하는 것들도 습관이라서 아무 때나 빵빵하고. 나는 빵빵 해야 될 때도 또 그냥 하도 안 해버릇하니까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못하고.
이 좀 더운데, 자기야?
그래?
응. 비와, 비와.
비가 계속 안 오다가 지금부터 오는 거야. 한, 한 십오 분? 순, 순댓국을 한 그릇 먹고 갈까?
저녁으로?
지금 먹으면 뭐 저녁이지, 이제 뭐.
그래도 될 것 같아. 배고파서.
아니, 근데 참 그, 그걸 먼저 해야 되지 않아? 그 영수증 그거?
그치? 우리가 몇 시지? 다, 다섯 시.
몇 시까지인데 그거?
보통 진료 한 일곱 시까지 아닌가?
<laughs> 자기 마음이야, 자기 마음.
아니, 보통 진료 시간이 그렇게 하는데 이제 더 하는 사람들도 있고.
아, 진짜 일곱 시까지 하는 것 같다.
세 번째 시간까지는 괜찮았는데 네 번째 시간에 갑자기 비가 그치네. 아, 아, 비 많이 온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소리가 계속 나는데 이제는?
아니야, 일단 서. 아, 되게 신경 쓰이네. 내가 그 시트에다가 열선 켜놔서 따뜻, 따뜻한가 보지?
누가? 내가?
어,
열선 켜놨었어?
어,
약 오백 미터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뭐 이거 계속 나잖아. 소리가 안 줄어들어.
그러네. 아, 되게 거슬리네, 그거 참.
진단이나 받아봐 내일.
음.
상태를 봐야지.
오후에 배운 건 뭐야? 오, 오후에 배운 것도 복지에 관해서야?
아니 그 뭐지? 요양보호사가 그 뭐지? 그 요양보호사가 하는 일, 역할 뭐 이런 거.
얘기해봐. 뭔지.
얘기해봐.
음.
그 뭐야. 방문 요양을 갔을 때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음.
대처하는 방법.
어떻게 하는 건데?
예를 들면,
너무 광범위한가? 내가 이렇게 물어보는 게?
아니야, 다 들어가야 돼. 어떻게 하냐면,
음.
오늘, 오늘, 오늘 배운 것 중에 그, 그거 있었어. 그, 그때 내가 뭐라 그랬지? 그, 요, 욕구의 오 단계 중에 그거, 그 사람 이름이 뭐랬지? 멜, 멜 뭐라 그랬지? 기억나, 자기?
<laughs> 기억 안 나. 네.
멜, 하여튼 그 사람. 거기에 일, 제일 아래, 제일 아래 욕구가 생리적 욕구잖아. 그거를 해주고, 맨 마지막 단계가 지, 지적 욕구.
어. 야, 지적 욕구가 맨 마지막 단계야?
어.
그래.
그 맨 아래는 생리적 욕구.
음, 음,
그러니까 먹는 거, 입는 거, 건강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전에 대한 욕구.
음.
안전하게.
안전도 어떻게 생각하면 생리적 요건에 들어가지 않아?
아, 생리적인 욕구는 먹고, 먹고 싸고, 그러는 거.
생존이고. 음, 음, 음.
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, 어,
아니, 생리적,
응,
그 다음에 안전.
응.
또 하나가 뭐지?
아, 계속 있어. 또 하나가 아니라.
아니, 세 개 얘기했는데 나 왜 두 개밖에 없냐는 얘기지.
아, 또 있, 있어, 이제. 그 다음에,
음, 생리적, 안전.
응. 아, 그 다음에 잘 모르겠다.
하여튼 맨 마지막에가 지적 욕구라는 얘기지.
응, 응. 지적 욕구는 이렇게 존경을 받고 싶어 하는 거지.
야, 그게 참. 어, 지적 욕구가 왜 존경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음, 그것도 사람 차이가 조금 있을 것 같다. 아니, 그 지적 욕구라는 거는 굉장히 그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호기심하고, 호기심하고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, 나는.
아니, 그게 아니라, 이제 첫 번째,
아니, 내가 지적 욕구가 꽤 큰데, 그거 나는 호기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.
음, 아니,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, 아니, 그게 아니고, 그- 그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, 어떤 사람을 이제 케어하러 갔어.
음, 어,
갔을 때, 제일 첫 번째 단계가 이제 생리적 욕구를 일단 해결을 해줘야 된다고.
음,
그게 제일 먼저라고.
어. 아,
음, 그게 제일 먼저고, 어? 두 번째는 안전하게,
음, 음. 안전하게 하는 거라고?
안전한 욕구.
음, 그 다음에 어,
그다음, 그다음, 그다음에는 거의 비슷하고 잘 모르겠고, 마지막이 이제 지적. 그래서 내가 그, 그 문제 틀렸잖아.
나 맨 나중에 이제 그러면 뭐 책 읽어주고 이런 거야?
아니지. 이제 맨 마지막 단계는 이제 그 책?
그럼? 아니 뭐 책 읽어주고 뭐 대화하고 뭐 이런 이런 게 지적 욕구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?
나 잘, 다시 잘 공부해 올게.
아니 그러니까 음, 그런 게 지적 욕구를 충족시켜 주는 거 아니야?
응,
뭐 책 읽어주고 대화해주고 뭐 맨 마지막에 그런 게 뭐 생리적 욕구 해결됐고 뭐 예를 들어서 대소변 대소변 문제 다 해결됐고 그다음에 이제 배고프니까 먹고 또 거기다가 이제 뭐 어?
응,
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편안하게 이제 뭐 안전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새 중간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하냐고.
응, 응. <laughs>
아, 이 아줌마가 진짜 공부를 어떻게 하는 거야.
아니, 원래 단기 기억은 다 잊어.
몇 개, 몇 개, 몇 개라 그랬지? 단계가?
오 단계야. 오 단계.
오 단계 두 개가 어디 갔어? 두 단계가.
아니, 몰라. 이 두 단계는 뭐 이제 자기가 말만 했다나 책을 읽어준다든지 뭐 신문을 읽어준다든지 뭐 이런 그런 거 하는 거고.
음,
아, 하여튼 그래. 그리고 이제 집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게 경미한 치매잖아.
어,
그런 사람들한테 대처하는 것 중에 가장 와, 와닿는 게 뭐냐면 이 어르신이 양치를, 응, 양치를 거부한단 말이지.
어. 나 여기 있을 테니까 순아 갔다 올래?
어? 우리 엄마처럼, 우리 어머니처럼.
어, <laughs> 어,
그러면은 강제로 시키지 말고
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
그냥 물로 입안을 헹구는 거, 헹구는 걸로 유도, 유도를 하래.
어.
갔다 올게요.